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체리 항공사에서 온 최혜리라고 합니다. 저희는 알다시피 대륙 중에 두 번째로 가장 큰 아프리카의 이집트로 여행을 갑니다. 비행시간은 약 10시입니다. 비행기 운행 시간이 다 되었네요. 빨리 출발해 봅시다. 도착했네요. 일단 너무 늦었으니 빨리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에 있는 숙소로 갑시다. 여기가 숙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집트의 인구 중 90%가 이슬람교이고 10%가 기독교입니다. 그러니 되도록 돼지고기라는 말을 하지 않는 게 좋겠죠? 또 여성분들은 공공장소에 가실 때 되도록 점잖은 옷을 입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왼손으로 상대방에게 음식을 건네주시지 마시고 음식에 소금을 더 넣는 것도 무례한 행동입니다. 사진 촬영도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 여쭤보고 되면 찍어야 합니다. 대부분 플래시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팁에 대한 얘기입니다. 팁은 이집트에선 박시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팁을 주면 얼마 줬는지에 따라 서비스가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담배에 대한 건데 담배를 실외나 실내나 어디든지 다들 펴서 담배 냄새가 몸에 벨 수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오래 끌었죠? 죄송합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 더 자세한 건 다음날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갑시다. 어제 더 못 말해드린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집트의 기온은 약 16도씨입니다. 자, 이제 지루하니까 떠나볼까요? 여기는 스핑크스가 굳건히 지키고 있는 신비한 장소입니다. 겨울 외에는 비가 잘 내리지 않고 사막 기온이 38도씨를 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날씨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는 좋은 날씨입니다. 그럼 즐겁게 감상하시고 1시에 이 자리에서 만나요.
모두들 배고프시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봅시다. 여기는 나일강 주변에서 타는 배입니다. 운행 시간은 1시간입니다. 이집트는 치안이 안전하지 않으니까 일찍 숙소로 왔습니다. 편히 쉬시고 7시 30분에 저녁을 먹읍시다. 내부에서 촬영은 금지고요. 그럼 2시쯤 이 자리에서 모이도록 하죠. 감상하시고 6시에 여기서 모입시다. 1시 30분에 모입시다. 1시간 후 숙소로 가죠. 11시에 모이도록 하죠. 오늘 한국에 가야 하니까요. 여러분, 이때 동안 재밌었고 또 다시 만나길 바래요.